안녕하세요. 히트인데요. 아침 대바람부터 어디 가냐면요. 지금 7시입니다. 저 오늘 대전 가요. 지금 시즌까지 11일 남았는데 대전에 갑니다. 이유는 뭐 어머니 아버지 문제 때문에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아무튼 가게 됐어요. 이렇게 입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가게 됐는데 제가 성심당을 못 가다니, 대전에 가면서 성심당도 들리지 못하다니. 오늘부터 물 8리터씩 먹어야 돼.
지하 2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물 사왔어요.
62번 고객님 음식 나왔습니다.
예뻐요? 엄마가 남겼어요. 내가 쓰레기통이 되고 싶다. 형 가득 들어있어서 엄청 유명해.
요거냐, 샐러드가?
아니, 난 딱히 저 샐러드를 먹을 생각은 아니야. 없어요.
안 들려. 너한테.
저는 이제 출근합니다. 나도 빵 먹고 싶어. 운동해야죠. 물을 계속 먹으면 원래 잠이 오나요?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하루 종일 걸려. 저희 9일 남았습니다.
네.
화이팅! 9일 남았습니다.
아,
수업을 하고 왔고요. 벌써 지금 한 통째.
명준쌤 나와도 돼요? 얼굴 방금 나와버렸는데.
아, 그래요?
네. 네.
명수쌤 모자이크 해드려야 돼요?
모자이크요? 제 얼굴 자신감 같아요.
자신 있어요?
단란해 보입니다.
아, 근데 옷이 너무 늘어지셨는데요, 오늘?
명준 선생님이에요. 밥 먹는 걸 잘 안 찍었더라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좋은 것만 보세요. 이런 나쁜 거 보지 마시고요. 근데 이번 브이로그는 약간 길게 해서 올릴 거라 누가 이 긴 영상을 볼란가 모르겠네요. 제가 약간 기록용으로 올리는 거라서요. 이렇게 소금 찍어서 먹습니다. 이거 다음 주부터는 제로 음료수도 안 먹으려고요. 제로 음료수 먹으면 이제 복부팩만 나온다 해가지고 안 먹으려고요. 제가 이렇게 음식을 맛없게 먹는 사람이 아닌데 어쩔 수가 없어.
저도 홍지 언니가 되고 싶습니다. 임지. 저 진짜 먹방 할 거거든요. 동생이 같이 먹방하자 해가지고 같이 먹방 채널 만들 거예요. 다이어트 상급 노하우. 그냥 물을 많이 마시면 됨. 단점, 화장실을 많이 가. 근데 배가 하나도 안 고파요. 그냥 물 그만 먹고 싶음. 레전드 타임 어택. 20분마다 화장실이 마렵더라고요. 지금 8리터씩 먹고 있는데 네, 뒤지겠어. 물을 다 못 먹은 사람 은나 살려주세요. 이걸 어떻게 한 시간 이내로 다 먹습니까? 씻으면서도 물을 먹어야 돼. 이렇게 9일차가 끝났습니다. 마이너스 8일. 저는 지금 레전드인 게 오늘 수업인데 구두를 어제 연습해놓고 회사에 그대로 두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원래 9시 수업인데 지금 8시 36분 걔 가지러 가는 중. 내가 이걸 가지러 오려고.
민규 선생님 오늘 황제 식단입니다.
근데 이거 저녁이에요. 이거는 기다려야 돼.
맡아봤는데 야무져요. 우와. 됐어요.
현실 고증.
주장 유튜버. 타고 유산소 하도록 하겠습니다. 1차 유산소 타는 중. 골전도 이어폰을 낀 그
심심했거든요.
아니 에어팟이 망가지셨답니다. 이제 비켜주세요. 이제는 소금도 재서 먹습니다. 챙겨 먹을 수 있는 건 다 먹어야 돼. 이제 자리 나가지고 청계 타는 중. 어제 피부 손 좀 댔다고 다 빨개졌어. 여기 생수통에 있어서 지금 레전드 중량 훈련. 예. 카페 갈 겁니다. 아, 그 전에 다이소 가서 슬리퍼 구경 좀.
해태짐에 가고 있습니다.
난 여기 건물.
일단 목을 풀고 있어요. 해태짐 예쁘지 않습니까? 지금 얄실이가 됐습니다. 자, 체조 들어가고 있습니다. 일주일 전에 하체 찍고 또 하체 찍네.
응. 120cm. 몸에 좋다는 거 다 넣어봅시다. 1g짜리. 나 하나 더 넣어야지.
엥. 명규쌤이 저를 이렇게 줬어요. 재밌어요?
여기 얼음 묻었군요.
오, 나 이거 처음 써봐요. 안 맞네요.
너 좀 먼 거 같은데? 땡겨줘 좀.
네. 해태짐에 왔어요. 여기 온힘 레그컬 써보고 있는데 좋은 듯. 와, 이거 하면 바로 엉덩이 펌핑 될 것 같아. 이거 좋은데.
근데 엄청 무겁지 이거? 아, 이거 못 올려.
아, 운동하기 안 쳤어. 아, 이만큼 해놓고.
이건 저항이 너무 심한 것 같아. 굳이 낮추면
이거 엄청 가볍거든요?
것 같은데? 등받이 없는 것 같네.
그지? 약간 pendulum이랑 헬스커트랑 약간 섞인 느낌이지. 처럼 내려가다가 마지막에 pendulum 내려. 아니 선생님. 아 여기 하체가
내가 해머 스트레스 기부 빼고 너가 달라면 다 줄 수 있어.
뒤질 것 같습니다. 너무 거울에 대놓고 보인다고
뭐지?
반다나를 걸친 김민교. 아휴. 체중을 다 하고 이제 집 갑니다. 어디에나 따라다니는. 뭘 먹을 건데요? 으아이! 이렇게 바로 100g. 극진히 모시겠습니다. 민규쌤 이렇게 싸다 줬거든요. 이거 같이 먹을게요. 짱이다. 약간 먹방 느낌 내볼까? 그럼 얼굴이 이만치 나와야 하고 먹방 유튜버도 쉽지 않네.
Who make this? 가만히 좀 있어봐. 산책을 갑니다. 이 녀석. 흥분했구만.